다시마!
말린 표고. 그다음에 빨간 고추도 있어요.
빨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런 요 생뚱맞잖아요.
예.
이 빨간 고추를 쓰기도 해요.
생각도 못했어요.
그다음에 고추씨를 쓰기도 해요.
근데 이게
꼭 뭐를 넣어야 되는 법칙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있으면 넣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 나는 그런데 자, 난 선생님이 내가 이거 다 쓰면 그래놓고 맛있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나는 최악의 조건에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디포리 빼야겠다.
뭐 뺄까요?
디포리 빼고 이것도 빼야죠.
요, 요거만 드릴게요.
표고도 빼자. 표고도 빼야 돼.
아니야. 제가 봤을 땐 최악의 조건이라면은 이거.
아, 멸, 그냥 멸치칼국수니까.
그런데, 그런데 최악의 조건이면 이건데 인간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그 멸치, 멸치랑 그
이게,
네.
예, 예.
아니, 다시마까지.
이게 무슨 고추 칼국수도 아니고.
어.
선생님, 다시마까지는 네, 인정.
하실, 하실 수 있어요.
다시마는 근데 다 있잖아, 보통. 다시마까지는.
다시마는 그래 다시마 하나만 줘.
드릴까요?
예. 다시마 정도 줘야지.
하나요?
한 장만, 한 장만.
뭐 한 장만 주든지.
한 장만.
아니, 아, 죽시면 안 줘도 돼.
아니에요.
한 장만.
드릴게요.
그, 근데 이것도 필요 없어.
우리가 먹어야 돼.
이것도 없, 없다고 그래.
근데 우리가 먹어야 돼.
자, 이제 예를 들어서 자 있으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있는 거 넣고 육수를 내면 돼. 근데 이제 우리는 육수 내는 걸 안 할 거예요.
에?
그러면 이제 내가 선생님이 아니잖아. 육수 똑같이 하면 뭐해. 뭐 육, 방, 방, 방법의 차이가 약간의 기술적인 거지 뭐가 달라요.
음.
나는 이걸 갖고 하는데 육수 없이 하는 걸 할게요.
육수 없이는 뭐지?
저는 그거 재밌죠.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그러면 육수 없이 하는 거를 집에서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앞으로 이렇게 해 먹으면 간단하고 좋을 것이다.
여기 있는 분도 또 내가 단언하지만 집에서 이렇게 해먹게 돼 있어요. 보통은 육수를 내면서 재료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육수 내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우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미리 넣을 거 준비하고 그냥 확 갈 거예요.
한꺼번에.
애호박 이만큼 준비해놓고 그다음에 양파 어때? 양파 넣는 거. 당근은 어때? 색감에 좋아요. 파는 많이 넣을수록 많이. 아까 매운 고추를 육수에다 넣었잖아요.
예.
그렇죠? 육수에다 넣었지만 같이 그렇게 끓일 수도 있지.
아, 같이 넣어도 되겠구나.
매운 고추 좀 줘봐요. 자, 요거 따로 했던 게 이따가 이제 고명으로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재료 준비 끝났어.
오.
그 다음에 원래대로 하면 육수를 준비하고 해야죠. 네.
그렇죠.
선생님, 멸치는요.
근데 재미, 재밌는 걸 이제부터 이렇게 줄게요.
네.
어, 말씀하실 거.
네. 멸치는 뭐예요?
머리랑 똥 떼고 넣어야 돼요? 그냥 넣어야 돼요?
그게 이제 재밌는 거예요.
아니, 육수인데 뭐 비슷해.
머리에서 육수가 많이 나와요.
아, 대가리에서.
아.
맞아.
그러니까 가능하면, 가능하면 발릴 때 이렇게 봐요.
어.
육수, 이게 똥이라고 그러는데 내장이지.
네.
내장 뭉치.
안에 저것만 빼면 되는구나.
요, 요거, 요거만 빼요, 이렇게.
아, 대가리 일단.
아하.
나 머리까지 다 뗐네.
육수 낼 때도요?
음, 음. 줘봐요. 볶, 아까 얘기한 건대로 살짝 볶으면
아.
음.
비린내, 비린내가 날라가요.
저건 어느 정도 볶으면 돼요?
참 좋은 질문이 이게 뭐 색깔이 변해야 돼 뭐가 아니라 딱 느낌으로 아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중간에 먹어보면 돼.
어.
아, 먹어봐서 그냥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어. 비린내 안 난다. 지금 왜냐면 바르자마자 먹으면 멸치 좋아하는 사람들 약간의 비린 맛이 있거든.
아.
근데 조금 볶으면 약간의 바삭하면 안 돼요. 바삭하면 너무 저기 된 거고.
아. 와.
그건 제가 못하고.
어. 난다 난다.
봐요. 냄, 냄새가 벌써 고소한 냄새 나죠. 무슨 네.
음, 그, 그건 제가 못.
네.
어, 맞다.
쥐포군 냄새 비슷한 건.
네. 네.
자, 됐죠? 네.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원래대로 하면 육수를 낼 거 아니에요.
어우, 고소하네.
네.
그러면 나, 여러분하고 똑같잖아요.
네.
나의 방법은 뭐냐면 이걸 갈아버리는 거야.
아,
아, 믹서기.
아.
이걸 있어요.
이, 이런 믹서는 하나 집에 다 있잖아요.
없어도 아마 사실 거예요.
집에서 나 칼국수를 많이 해 먹어요, 내가. 근데 그때마다 사실은 참 좀 쫀쫀해 보이나? 왜냐면 육수를 내고 나면 멸치를 딱 건져내서 굉장히 고민해 나는. 과연 이걸 버릴까 먹을까 참 말려서 다시 써볼까 막 아니면 말려서 다시 졸여볼까 정말 별 생각을 다 하거든요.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주부분들 여러 많은 분들이 <laughs> 아마 나하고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 생각해낸 게 이걸 한번 갈아서 써볼까 해서 그때 이제 한번 갈아서 된장찌개에 썼었어요, 사실은 처음에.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된장찌개에 써보고 그 다음에 발전 발전해서 칼국수까지 해봤는데 어, 의외로 괜찮아요. 아, 이것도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나만 쓰는 건데.
이거 조심해야 돼.
살짝 식히면 갈기가 더 쉬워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이제 볶아서, 볶아서 식히면 약간
굳어지면서.
아, 그러니까 요게 이제
딱딱해지니까 이, 이래갖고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이래갖고 갈아놓고 끓일 때 딱 넣어버리면 딱 끝.
그냥 스프네.
아, 냉동 보관.
어떻게 보면 천연 스프.
천연, 천연 진짜.
아,
근데 이따 봐요. 얼마나 이게 편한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만약에 원하면 새우, 표고 이런 거 말린 거 같이
음, 어허,
아, 표고를 넣어도 되겠구나.
갈아도 돼요.
이것도
네, 이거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일부 뭐 반찬 할 때도 쓰고 하는데 그렇게 쓰지 말고 그냥 놔뒀다가 라면 끓일 때도 맛있어요.
음, 맛있겠다.
라면 중에 계열이 이 해물 쪽 계열 라면들 있잖아요.
있죠?
네.
네. 거기다 넣으면 맛있어요.
아하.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갈아놓고 보관해도 되는 거죠, 냉동실에?
이거는 이거는 뭐
그러니까 냉동실에.
상관없죠?
한 이, 삼 년 가도 될걸? 그리고 이게 이거의 장점은 정말 국물도 잘 나지만 대가리 여태까지 버리던 대가리, 이걸 대가리 누가 먹어요?
네.
이 멸치 대가리가 정말 건강에 좋은데 입에 막 까끌까끌하고 씹히니까 안 쓰거든.
버리는 게 없.
이 멸치 머리를 쓸 수 있다는 게, 대가리 쓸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에요.
그냥 빼시지
어,
야, 저 그냥 가루다 먹고 싶다.
마시고 이렇게 쳐서. 예.
끝!
이게 냄새를 한번 제가.
냄새는 뭐 멸치 냄새지.
오, 고소하다.
음,
냄새 좋죠? 자, 이거
네.
음.
치우고 냄비 하나만.
어우, 이거, 어, 이렇게 잘 갈리나?
보통 물계량은 사발면 이 저 컵라면 컵 있잖아요. 이거 이게 하나가 이게 오백이잖아요.
네.
와.
하나 반 정도.
이 정도면 한 숟갈만 넣으면 돼요. 한 숟갈.
음.
그래서 하여튼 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자 다시마 넣어도 된다.
음. 자, 스프가.
다시마 한쪽 넣어.
네.
이거 나중에 건져내면 되잖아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나는 여기에 지금 간을 뭐라고 할 거냐면 국간장으로 향을 내고 그 다음에 소금으로 간할 거예요.
소금. 소금. 음, 소금을요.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떠 있잖아요.
응.
근데 이게 사실 이제 쓱 봤을 때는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야, 이게 좀 보기에 좀 그렇지 않느냐.
이게 끓어오르면, 나 눈에 얘기해 끓으면서 이제 없어진다니까.
네.
예, 예.
없어져, 이게. 아, 아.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뭘 넣을 거냐면, 자, 감자 먼저 넣어요. 감자, 감자, 당근, 양파.
어, 양파도 먼저 같이 넣어요?
예. 여기서 일단은 국수를 넣고 간을 해도 되지만 미리 간을 좀 어느 정도 해놓으면 향 때문에
미리. 예.
소금, 소금 먼저 안 하시나요?
나, 아니 간은 소금으로 마지막에 하는 거고 일단 향을 살려야 되니까
음.
아,
예를 들어 국간장 이 정도면 난 한 세, 세 큰술?
간장. 음.
세네 큰술?
세 정도 넣어야죠. 이게 뭐 크게 매.
국간장은 향을 보기도 하지만 빛깔 봐요.
예, 짜지도 않으니까. 음.
이 빛깔을, 빛깔 훨씬 낫죠? 자, 저 좀 있으면 끓어올릴 것 같잖아요?
아, 이거 먹어보고 싶다.
그러면 국수를 준비해야 되겠지. 국수를 조심, 조심해서 만져야 돼요.
음.
이렇게 조심해서.
그러니까 아까 그냥 뚝뚝 끊기더라고, 나는.
이게 쭉 열면 그냥 툭툭 끊긴다고.
음.
아,
조심해서. 살살살살.
아, 그렇게 털어줘야 되는구나.
살살살살. 살살살살. 이거 이제 붙어 있는 것도 잘, 잘 띄어야지.
난 이걸 또 빨았으니. 뛰어, 뛰어, 뛰어.
이걸 그냥 띄면 부러져 버려요, 여기서. 자.
음.
물에다가 봐요.
그냥 흐르는 물에다가.
저게 전제 조건이 물 대기 직전에 물이 진짜 끓고 있나를 봐야 돼.
어, 끓어야 돼. 끓어야 돼.
바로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가야 돼. 이 상태로 해서 봐, 나오잖아, 이렇게.
그냥 보니까 나오네, 지금. 아, 이렇게 해서 하는구나, 그냥.
전부는, 전부는 물로만 이렇게 해서 쑥 씻어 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절대로.
네.
자, 받치고 가서 이것도 요령이 여기서 이걸 이렇게 든다면 또 충격을 주는 거니까 그냥 조심해서 그냥 들어도 됐어.
음.
그래서 넣자마자 휘저으면 안 돼요. 물에, 뜨거운 물에 영향을 살짝 받은 걸 살살 풀어줘야 돼, 이렇게.
아까 또 넣자마자 또 휘졌어요. 그러니까 면이, 면이 이렇게, 어,
나는 심지어 집게로 이렇게 했어.
이, 이 슬쩍 이렇게.
끊기더라고.
아,
그래, 집게로 했어, 우리가.
이렇게 살살. 이게 익으면서 탄력이 생기기 시작하거든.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안 끊기지.
그때까지는 기다려야지.
음.
예민한 녀석이구나, 칼국수가.
예민한 놈.
근데 뭐 그렇게까지 안 그래도. 아,
혼자 먹을 때 대충 해서 먹으면 되고, 누가 오면.
아, 근데 멸치 냄새가 아주.
어, 진짜 칼국수 냄새다.
멸치 간 게 약간 신의 한 수야, 지금.
자, 여기에 다 간마늘, 간마늘 한 숟갈.
네.
면을 잘 봐요.
아니, 아직 안 익었어요.
그렇죠.
안 익었어요. 예.
아직 눈으로도 이제 몇 번 해보니까 알겠지.
눈으로도 보여요. 예. 음. 보여요.
보면서 간을 이제 마지막 간을 시도해야 되겠죠.
아, 이거 멸치 때문에 뭐 고소하네요, 아주 지금.
아, 멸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그러니까 칼국수가 요즘은 다 이게 바지락이거든요.
아, 됐네.
칼국수가 요즘은 다 이게 바지락이거든요. 멸치 칼국수가 이렇게 흔치가 않아요.
아, 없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아, 멸치 좋아하시는
없어요.
아, 시원하다.
분들은 어, 시원하네.
아. 선배님 여기다 후춧가루만 뿌리면 딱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아,
고춧가루 지금 뿌리면 안 돼. 세, 세팅할.
다 올리고 나서.
멸치를 그동안 너무 하대했는데 그런 취급을 받을 멸치가 아니었네요.
다 됐어.
그럼 소금만 조금 준비해서 이 정도만 넣어볼까요?
국물을 자꾸 입에서 굴리게 돼요.
네. 자, 봐. 자, 어느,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지?
네.
이 상태에서도 비주얼 괜찮잖아요?
네.
호박은 확 빼네.
내가 보니까 이게 멸치가 정말 좋네.
자, 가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
음.
거의 빼내기 전에 넣는 자.
파는 제일 마지막. 자, 이런 다음에 이제 끝났다고 생각. 끝났, 끝.
고추도
고추 넣어야죠.
아니, 고추 고명이라니까.
아, 고명이에요?
왜냐면 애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아가, 아가.
완전 그냥 얹어 먹는다고요?
근데 내가 애를 키워보니까 알겠어.
음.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아시는 거겠지만 요령이 뭐냐면 국수를 덜 때는 가능하면 one two one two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
그게 뭐, 무슨 말이죠, 선생님?
한쪽을 덜고 그 다음을 가면 건더기나 뭐든지 한쪽으로 치우치게 돼
여기 있었고, 그래, 그럼 양이 부족해. 네.
그렇지.
있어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아.
이게 아. 별거 아닌 것처럼 생활의 지혜예요.
The old hometown looks
자, 먹어봐 이제. 자, 이제 먹어봐요.
아,
고소하고
어렸을 때 먹던 옛날 칼국수 맛이에요. 멸치 칼국수가.
맛있어. 응.
음.
아, 국물이.
아,
면 어때? 쫄깃쫄깃하고 좋죠?
네.
면도 뭐 딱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 쫄깃쫄깃한.
쉽게 끓일 수 있겠지?
네.
아무것도 필요 없잖아. 아까 멸치 갈아놓은 것만 있으면 돼.
음.
육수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데 보면 육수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예요? 멸치.
멸치.
멸치. 그 다음 또 건새우, 또 보리새우, 예, 다시마, 예, 또
건새우. 네, 보리, 보리새우. 다시마. 조개도 괜찮지 않습니까? 조개 너무.
너 왜 나 따라해?
조개도 좋아요.
네.
조개도 좋고. 근데 예?
고기, 고기.
고기도 괜찮고 돼지고기, 소고기 다 돼.
뭐 그 육수 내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 있으면 다 넣으면 돼. 여기 준비는 다 돼 있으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뭐 예를 들어서 보통 내는 걸 가르쳐 줄게요. 멸치 있으면 그냥 멸치 이렇게 넣고 냄비에, 디포리 있으면 넣고 없으면 빼고, 새우도 새우도 있으면 이렇게 넣고, 다시마도 있으면 뭐 한 두어 개 넣고.
네. 네. 있으면 꼭 없으면 말고.
그리고 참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생활의 요령인데 멸치가 있고 디포리가 있었어요. 이게 근데 냉장고에 너무 오래 있었어. 이것도 보니 냉장고에 오래 있었잖아.
예, 예.
이럴 때는 군내도 나고 막 이러니까 볶아줘 그냥.
아. 기름, 기름 없이요, 선생님?
기름 없이.
그렇지, 육수 낼 거니까 기름 없지.
타지 않을 정도로.
음.
이러면 비린내도 좀 날아가고 좋아져요. 진짜 볶아서 비린내, 이거 봐요.
저는 그렇게 표현할게요.
비린내 나죠?
네, 날라가네. 네, 네.
비린내 날린다고 생각해요.
날라와요, 날라와요.
날라가요.
냄새가 보여요?
그냥 날라가요. 음.
김구라 신내렸어.
볶아졌죠?
네.
물을 부어주는 거지.
무를 넣는구나.
물을 좀 넣어야 돼. 무가 있어.
그래, 육수에 무야.
그 다음에 봐요. 양파 없으면 껍질 깐 거 있으면 할 수 없이 껍질 깐 걸 넣고, 안 깐 게 있으면 그냥 껍질째 썰어갖고 넣으면 돼.
있으면?
아, 그대로.
음.
이 정도.
한번 씻어서 그냥 그대로 넣으면 되는
예, 네, 씻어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다시마는 넣어주면 되고.
요거네. 음.
다시마 넣고.
그렇죠? 이게 이제 기본 육수. 그렇죠?
보통 야, 이런 걸로 내나요?
그, 건어물도 많이 내죠.
건어물로?
다시마, 다시마 국물도 되고. 여기다가 이제 뭐 맛술을 넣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러니까 정도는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렇게 할 게 아니니까 별로 신경 안 쓰겠다는 거지.
음. 어쨌든 육수를 낼 경우엔 이렇게 해라.
육수 내려면 이렇게 하라고.
예. 충분히 끓여줘요.
아니 충분히 끓여야지. 이거는 보통 한, 한 시간씩 끓여도 돼요.
하긴 육수는 뭐 오래 낼수록 좋으니까. 자, 한 시간 정도 끓인 겁니다.
하나는 육수고 하나는 맹물. 여기서부터 똑같은 거예요.
아무래도 육수를 내서 한 게 맛이 더 좋겠죠?
당연히 맛있지. 그럼. 이거를 오늘 하겠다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없어도 집에서 얼마든지 해먹는다.
네.
자, 국간장하고
네.
이 육수에는 무조건 간을 해줘야 돼.
음.
근데 이 간의 정도는 어느 정도냐면 그냥 떠먹어도 어? 뭐 괜찮은 국수, 아니 괜찮은 국.
음. 음, 음, 음. 반반이네, 거의.
거의 일 대일 정도 섞어주면 돼.
일 대 일.
음.
이를 먹어보면 간이 됐을 것 같게 안 됐을 것 같게? 안 돼 있어.
안 됐을 거예요.
뭐 어, 더, 이제 다 안 해.
요렇게 해도, 요렇게 해도 싱거울까요?
그렇게 물어보면 다 알죠, 이제.
내가 항상 질문에 문제가 많구나.
예.
먹어보면 알죠.
근데 색깔로 보면 간이 완전히 됐을 것 같잖아요.
예. 근데 물에도 간이 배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근데 간장으로 간을 다 해버리면 아 이건 이제 육수기 때문에 그나마 네.
근데 딱 먹, 지금 딱 먹긴 좋은데.
이거 이거 먹어봐요. 아무 맛도 안 나지.
소금은 바로 나죠.
소금을 넣어야 된다는 거야. 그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거야.
아, 그렇지.
여기서 간장으로 간을 여기서 간장으로 간을 다 해버리면 확 나지.
아, 차이가 너무 심한데? 이건 그냥 맹물에 그냥.
그러니까 이건 이제 지금 이걸 먹고 나면 이걸 못 먹어요.
아,
육수에 소금으로 소금으로 간을 해줘야 돼.
소금.
육수를 한 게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네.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지.
그럼.
음, 저거 완전 맹물이야.
아, 그럼.
어차피 간장도 물이잖아. 근데 여기다 물을 이렇게 많이 섞었는데, 그럼 소금을 넣어야지, 소금.
그렇죠. 네.
먹어봐요.
소금을 좀 넣었어.
소금으로 간을, 아 이제 그거 그만 먹어요.
응.
그거 먹으면 이거 못 먹는다니까.
근데 이렇게 는 사람은, 는 사람은 그냥 먹게 해주고, 그냥 안 먹어.
간짜장 먹고 나서 일반 짜장 못 먹는 거랑 똑같아. 그거 그만 먹어요. 간이 됐죠 이거 국이.
간은 됐어요, 간은.
네.
이제 이거 먹으면 못 먹어요. 이거 꺼. 우리 잔치국수 보통 할 때 들어가는 게 고명이나 이런 데 뭐 있어요?
호박이요.
호박.
호박.
이거 보고 얘기하지 말고 그냥 생각.
아니, 그 호박, 당근 뭐 이런 거죠.
그
예,
달걀.
뻔하잖아요.
예.
준비해보자고. 양파, 채 썰어서, 당근, 호박.
양파.
자, 지금 썰어놓은 거 있잖아요. 양파하고 이거 이걸 넣는 거예요, 여기다.
어.
음. 이게, 이게 야채 육수죠, 그러니까.
그렇지. 이게 채수라고도 그러는데 야채 육수.
예. 음, 채수.
집에, 집에 있는 야, 야채로 그냥 아무 있는, 있는 걸로 그냥.
음, 채수, 채수.
자, 호준, 호준 씨, 국수를 이 인분만 삶아요.
네.
오백 원짜리 두 개다. 천 원어치.
국수 아까 어디 있었지?
어?
야, 오백 원짜리 두 개, 천 원어치야.
선생님, 국수, 국수 어디 있어요, 선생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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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어. 한번 저기, 저기 끌어올린 다음에 한 템포 기다려라.
네.
그게 차이점이야. 천 원어치. 아, 한꺼번에, 한꺼번에 하려고 그래?
두 번.
한꺼번에 천 원으로? 위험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딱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꺼번에 천 원어치 상관없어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위험할 것 같아.
천 원어치라네 참. 오백 원짜리 두 개.
네, 딱 천
여기,
그러니까 천 원어치.
원어치. 네.
어, 내가 볼 때 그러면 많아 더 해야 돼.
여기 두껍게 꽉 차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냥 우리 사람 많으니까 그냥 대충 하세요. 그냥.
그거 됐다. 오케이.
그래, 요 정도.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가.
그렇지. 그렇지. 저이지. 젓가락으로.
면을 넣으면 좀 있으면 막 끓어올라요. 확 올라온단 말이에요. 컵에 물을 반만 넣어요. 좀 있으면 막 끓어올라요. 확 올라온단 말이에요. 컵에 물을 반만 넣어요.
어, 물. 근데 물 형, 물 더 넣어야 돼.
근데
한 컵 넣어야 돼. 아, 저, 저 기다려, 기다려,
물
그러니까 네가 지금 물물로
기다려.
불을 줄여야지.
그러니까.
자, 됐어, 또.
그러니까 불을 아니 불을 아니 지금 같은 경우는 불이 셌기 때문에 금방 끓어오르는 거니까 이럴 때는 불을 줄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자, 됐어, 또. 어, 그렇죠, 그렇죠.
저 그 정도 불에 계속 끓, 끓으면 벌써 이제 서서히 올라오지, 서서히.
네.
지금도 좀 빨라. 사실 불을 좀 조금 약하게 줄이고 좀 기다려.
음, 빨라, 빨라.
이 상태로 좀 기다렸다가 지금 넣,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넣어도 돼.
예.
휘저어서.
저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형 여기다 이따 버리, 버리십시오.
형 그냥 얼음물에 두려고 그랬어?
아니, 얘는 그럼 내가 집지도 않았다 그러면
확 부어, 확 부어버리세요. 빨아볼래?
네.
빨아볼래?
손 바로 넣으면 손 대요.
어.
음, 좀 이렇게 저, 식었을 때 빨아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손빨래 많이 해봤니? 음, 잘하겠지. 어, 대내 자세 벌써 나오네. 음, 좋아.
속옷 빨대 같은데?
예, 이, 이 정도면 쌓이면 소용.
비켜봐. 에이. 자, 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면에, 면에 붙어있을 무언가를 씻어낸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아, 목적을, 목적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 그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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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그냥 막 하면 안 되네.
뭐 진짜로 면끼리 부딪혀서 뭔가를 알았어?
제가 목적의식 없이 해가지고.
음.
그래, 그래. 그 차이네.
그리고 진짜 막 손이 무지하게 시렵다니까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야, 하루 종일 냉면집에서 이거 면 삶고 빠는 사람들은 힘들겠다.
자, 그 다음에 면 이제 음.
좀 짜주고.
짜주는 것도 중요해요.
네.
그다음 빈 그릇도 있어.
이거 있잖아요.
아니 아니 이제 여기서 면 잡는 거 잘 봐요. 면 잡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아까처럼 예, 가닥가닥 보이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놓으면서 그냥 괜히 괜히 한 바퀴 돌, 이렇게 돌리는 거야.
내려놓으면서.
괜히 한 바퀴 돌, 이렇게 돌리는 거야. 별거 아니야.
그 있잖아요. 음.
한번 해봐 이거 갖고.
옛날에 그 저기 우리 오백 원 뽑기 잡아. 어? 옮겨.
밑으로 축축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지 말고
더 털어야, 더 털어야지, 이렇게.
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오락,
툭툭툭 쳐야지. 여기 지금 엉켜, 이게 왜 이렇게 엉켜 있는
에이,
이게 엉켜 있으면 안 돼.
것들이 밑으로 내려가게.
오락처럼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쓱 해서 슥, 슥 해서 틀어,
엉켜 있으면 안 돼.
아유.
형 안 되는데.
틀어,
이거 꽈배기지.
뭐야, 이게.
틀어. 자,
안 먹어.
비교해 보세요, 형님.
아이 그럼 어떻게 선생님하고 같아?
이거랑. 이건 전혀 안 됐어.
이럴 땐 또 아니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럼. 그래 뭐.
제일 늘, 늘어뜨린다고 생각해. 계속 최대한.
아, 계속.
왜냐면 옆에 이게 늘어, 늘어져야 돼.
안 엉키게. 네.
그렇지? 늘어뜨려. 늘어뜨렸죠? 그 다음에 올려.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도 돼. 그 다음에 내려놓기 전에 이렇게 꽉. 내려놓기 전에 이렇게 꽉.
야,
역시 선생님.
네.
됐지? 자, 이제 와서 국물들 가, 봐봐, 봐봐, 봐봐요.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국물들.
음, 야채 국물 좋아.
어때요, 형님?
어, 아까 그냥
어.
아이, 그거 먹지 말라니까.
어. 아니 요걸 한번 제가 맛을 보게.
먹으면 안 된다니까.
어제? 예?
아니, 근데 이거는
먹으면 이제 못 먹어, 이거.
이게 더 맛있는데?
오히려 엄청 깔끔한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깔끔하지?
예.
그러니까 나는 이거에 견주어서
이건 되게 쌈박한데?
비교가 안 돼. 나중에, 나중에.
네 그래요? 어.
지금 그걸 먹는 순간 또 이게 맛이 확 달라져.
아니야.
아닐 것 같은데.
오히려, 오히려 이게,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어때?
이게 나름대로 장, 예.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어, 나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상쾌하지, 상큼하지?
이게 지금으로서는 이게 더 좋아요.
네.
예.
그거 봐.
아까 소금하고 간장만 넣었을 때보다 고소한 맛하고 확
야, 야채 육수 괜찮네.
야채는 확 달라지지.
깊어졌어요. 네.
자, 이 상태에서 계란만 넣어주면 끝나는 거야. 계란물만 올려주면 돼. 그러니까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음.
딱 만들어 먹으면 되겠네.
이 상태에서 그냥 먹어도 되지만, 봐, 여기다가 내가 뭘 해야 되냐면 이 양념간장을 올려야 돼.
네.
양념장.
You're a kitty. Don't you think it's a big tragedy? Feel like I'm in some language hell.
고추조차도 좀 굵직굵직하게 썰어, 이렇게. 쪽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주는 게 고추가 파에 뭐 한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아하.
마늘은 몇 스푼 정도?
뭐 십분의 일 정도? 이 정도.
아, 그 정도. 어.
굵은 고춧가루. 설탕은 조금 들어가는 게 나아요.
네, 저도 조금, 조금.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사실 이것도 걸쭉하게 만드는 요소가 돼.
아, 요게 많이
네.
충분히.
들어갔구나.
그래서 좀 고소했구나.
뭐 더 넣어도 돼, 이렇게.
아.
그지?
이 상태에서 이제 간장 주세요. 두 개.
네.
살짝 넣어주고 이제 한번 젖어보고
쪄서 보고 좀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좀 더 넣어도 된다 싶으면 이제 좀
부족하다 싶으면 더 넣고.
부드러워지겠네요.
부드러워지지. 살짝.
아, 좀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물을 넣는 거구나.
음.
참기름 마무리.
참기름.
음.
어, 꽤 많이 들어간다.
아, 많이 들어간다.
참기름으로 맛을 내는 거니까. 이거의 포인트는 뭔지 알았죠? 이제 간장을 제일 마지막에 넣어서 조절하는 거. 육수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주려고 양념장을 한 거고, 양념장만 있으면 사실 물에다가 국수 담궈서 양념장만 뿌려도 <laughs> 맛있어요. 이거 좀 사기 같지만 처음 시작은 양념장만 있어도 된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자, 먹어보자고요.
사는 일은 밥처럼 물리지 않는 것이라지만 때로는 허름한 식당에서 어머니 같은 여자가 끓여주는 국수가 국수가 먹고 싶다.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